2편 합니다. 부정사 1, 요 페이지 수로 2페이지가 아니라 강의로 두 번째 강의라는 말씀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래서 부정사가 무엇이다. 문장 내 문장이다. 문장을 줄여놓은 것이다. 문장 축소다. 그래서 명사적으로, 형용사적으로, 부사적으로 쓰는 경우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문장 내에서 명사적으로 쓰인다는 얘기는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일 수도 있고요. 형용사로 쓰인다는 얘기는 뭡니까? 문장 내에서 그렇습니다. 명사를 수식하는 거죠. 형용사가 하는 일은 뭡니까? 명사 수식이었죠. 형용사에서 배우셨죠. 부사로 쓰인다는 얘기는 무엇이냐? 부사가 뭐를 수식해주죠? 뭐를 꾸며주죠? 뭐를 설명해주냐면, 설명할 때 쓰냐면, 동사나 형용사, 또 다른 부사를 수식할 때 쓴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정사는 정의가 물론 to 플러스 뭐 동사 원형이다. 뭐 이거는 정의가 아니고요. 그거는 형태죠. 모양이고요. 정의는 문장 내 문장이다. 문장 축소다. 그래서 이 어떤 문장 축소 형태, 즉 문장이나 다름없죠. 이것이 이 덩어리가 부정사라고 하는 덩어리가 문장 내에서 명사로도 쓰인다. 즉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도 쓰일 수 있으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거 모르시면 부정사 못 하십니다. 두 번째, 형용사로도 쓰인다. 즉 형용사로 쓰인단 말은 명사 수식, 명사를 도와준다. 명사 꾸민다. 문장 내에서 부정사로 쓰일 수 있다는 얘기는 동사나 그리고 다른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해준다. 그때 말씀드렸죠. 부사는 모든 것을 수식해 줄 수 있는데 주로 동사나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자, 생각해 보십시오. 부정사가 이렇게 쓰임새가 많으니 이 뭐 영어의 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왜? 문장이니까 당연하죠. 문장 내 문장이니까요. 자, 이렇게 명사적으로도 형용사적으로도 부사적으로 쓰이며 명사적으로 쓰일 땐 이런 의미, 형용사, 부사. 이렇게 정리를 일단은 해 놓으십시오. 머릿속에 이런 체계 정도는 잡혀 있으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한 방에 끝내긴 하는데요. 설명을. 이런 체계는 머릿속에 있으셔야 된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명사로 쓰이는 예 이렇게 배우셨고요. 오늘은 이제 형용사로 쓰이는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용사로 쓰이는 예 하기 전에요. 명사로 쓰일 때 지난번에 이것이 진짜 절이라면 무슨 절이라고 그랬죠? 명사절이라고 그랬죠? 명사절. 자, 그러면 형용사적으로 쓰였다. 그러면 형용사절이겠죠. 그죠?
그러면 형용사를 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뭐가 있었죠? 접속사에서 배우셨죠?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뭐가 있습니까? 이거 탁 치면 탁 나와야 되는데 이거 모르시면 실망스럽습니다. 그렇죠. 관계 대명사와 또 뭐요? 관계 부사가 있었죠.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그러면 지금부터 배우실 오늘 B죠. B 부분, 여기 B 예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배우실 부분은 관계 대명사나 관계 형용사, 관계 형용사, 무식합니다. <laughs> 관계 부사나 관계 대명사와 관계가 있겠군요. 그걸 줄여놓은 게군요. <laughs> 말도 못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give me 명령어죠. Something. 나에게 무언가를 달라. 근데 우리가 형용사 수식을 한 겁니다. 형용사적 용법으로 명사를 수식한 겁니다. 아, 이거 참 모자라도 참 보통 모자란 게 아닌데요. 먹을 거 이렇게. 보통 그 긴 것은 뒤로 보낸다 그래서 수식할 때도요. 긴 것은 뒤로 가서 수식을 이렇게 해줍니다. 긴 거는 뒤로 가서 수식을 해주는데요. 부정사는 두 단어 이상으로 되어 있으니까 항상 길긴 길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데 사실 길어서 뒤로 가는 것은 아니고요. 이제부터 설명드리면 왜 뒤로 가는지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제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근데 외우기 쉬우시라고 뒤로 가서 수식한다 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형용사적인 용법. 그러면 이것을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겠군요. 요게 없다고 그러고요. 한번 해볼까요? 관계대명사, 이건 물건이니까 that이나 which로 바꿀 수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give me, 내가 먹는 거라고 하니까 I로 바꿔볼게요. I eat. Please give me something that I eat. 내가 먹는 것 좀 주세요. 먹을 거 주세요. 그러니까 아직 안 먹었으면 will이죠. Will로 뭐 써놓으셔도 좋겠습니다. 그죠? Give me something that I will eat. 내가 먹을 거를 좀 주십시오. 역시 그런데 접속사 없애고요. 주어 없앴습니다. 주어 없애는 이유 안 밝힌다고 말씀드렸고요. Will eat지만 to plus plus 원형이니까 그냥 eat가 되겠죠. 그러니까 something to eat 이렇게 된 겁니다. Say such a thing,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런 말을 하는 사람. 이것도 바꿔보면요. Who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겠네요. Who says such a thing. 그죠? 그런 말을 할 사람이 아니다. 하는 사람이 아니다. 자, who 빼고 주어는 여기 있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He has no friends. Whom.
That으로 바꿔도 되고요. That he can play with. 자, 원형을 써야 되니까 to play로 쓴 것뿐이고요. 그죠? 요거 없애고 당연합니다. 아, 그렇구나. 어쨌든 놀 친구 이렇게 되는구나. 네. 친구인데 어떤 친구? 놀 친구. 자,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arrive, the train to arrive, the train to arrive. 도착할 train은 서울에서 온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the train that will arrive 주격 관계대명사네요. 그렇습니다. 이건 주어를 앞에 있으니까 안 쓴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거를 봤을 때 우리가 말씀드렸죠. 관계대명사는 어떻게 쓰는 거다. 자, 앞에 나온 말을 수식해 줍니다라는 표시로 쓴다고 그랬죠. 이제는 아예 관계대명사조차도 생략을 해서 쓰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말하자면 부정사인 겁니다. 자, please give me something. 뭔가를 주세요. 뭐냐 하면요. 이제부터 설명드릴게요. 원래 that이나 뭘 쓰셔야죠. 이제 그런 것도 필요 없다 이거예요. 관계대명사처럼 그런 표시도 필요 없다 이거예요. 나는 그냥 to 동사 이렇게 간단하게 쓰겠다는 거죠. 엄청 간단한 거죠. 먹을 거 이렇게. 어떤 man이 아니다. 어떤 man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관계대명사 필요합니까? 없다는 거죠. 그냥 바로 그냥 to에다가 동사 써서 그냥 이게 동사라면 이게 목적어죠. 그러한 것을 얘기하다 이렇게. 뭐, 야, 이 정도로 이제는 간단한 겁니다. 그죠? to 부정사가 이렇게 한 문장, 큰 문장을 축소해서 짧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문장에서 나온 거다. 자, 형용사 수식. 자, 이거는 C는 뭐냐면 이제 부사로 쓰일 때입니다. 부사, 여기 부사로. 자, 형용사 수식하는 건데요. 부사로 쓰인다는 얘기는 뭡니까? 역시 이것도 똑같습니다. 여기 어떤 절이 나오고 그 절이 그 접속사가 나오고 그 접속사가 이끄는 절이 명사를 수식해주면 형용사 절이다. 이 절이. 그러니까 이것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 명사절이다. 이랬죠. 그러니까 어떤 절이 부사적으로 쓰이면 부사절을 이끄는 거죠. 부사절이 되는 거죠. 어떤 절이 형용사나 동사나 부사를 수식해주면 이 절은 부사절이 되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접속사로 또 말씀드릴게요. 여기도 접속사, 여기도 접속사로 말씀드렸으니까 여기로 접속사 말씀드리면 이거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이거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이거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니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인데 This river is very dangerous to swim in. 들어가서 수영하기에 dangerous, 위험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위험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를 꾸며줬으니까 이건 부사적으로 쓰였다. 이것도요. 학교 가기에 충분히 나이 먹지 않았다. 나를 보러 왔다. 동사 수식이죠. 동사 came. enough는 부사입니다. 여기서.
네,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지금 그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 부사를 수식하고 동사를 수식하거든요. 요런 형용사를 수식하고 다른 부사를 수식하고 동사를 수식하는 그 품사를 우리가 뭐라고 배웠냐면 부사라고 배우셨습니다. 그죠? 이거를 부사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부사적인 용법이다라고 하지요. 그런데 역시 그 부정사가 무엇이냐? 무엇입니까? 문장 내 문장, 문장 내 문장 축소라고 그랬죠. 문장, 물자라고 썼는데 모자란 강사입니다. 문장 내 문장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역시 이것도 문장으로 바꿀 수 있는데 그럼 어떤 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까? 여기선 그 명사절로 바꿨고, 그죠? 여기선 관계대명사, 형용사절은 관계대명사니까 바꿨습니다. 그럼 당연히 부사절로 바꿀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접속사에서 배우셨습니다. 그죠? 접속사에서 배우셨는데 어떻게 배우셨습니까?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어마어마하게 많죠. 뭐 when, 뭐 if, 뭐 엄청납니다. 그죠? 그런데 부정사를 절로 바꿀 때, 그러니까 부정사를 부사절로 바꿀 때요. 부사절로 바꿀 때 우리가 보통은 if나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사실은 그 in order that이라는 in 이거 좀 지워보죠. In order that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그 떨어뜨렸습니다. In order that 하고 문장. 요게 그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인데 in order that 이 자체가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if, 그 다음에 so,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설명하는 so 있죠. 이 주로 세 가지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In order that, 그 다음에 if 혹은 so, 그래서 이렇게 주로 그런 걸 가지고 목적, 결과, 조건이다 이렇게 주로 이걸로 한다 이렇게 기존 문법에서 이렇게 반대 바꿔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좋습니다. 뭐 형용사 수식, 부사 수식, 동사 수식 아까도 했지만 뭐 swimming 하기에 어려운, 학교에 가기에 충분히 나이가 많지 않은 뭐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 이거 동사 수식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he came to see me yesterday 해서 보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런데 어쨌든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접속사를 통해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바꿔보면요. This river is very, very dangerous라고 그랬죠. 그러면 수영하기에 그러면 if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you swim In the river죠. 근데 river 앞에 있으니까 또 river를 쓰시면 안 되고 in it 한 문장이지만 이건 두 문장으로 이루어진 한 문장이죠. 그래서 했던 말을 또 하시면 안 되죠. 자, 그랬습니다. 그런데 요거를 다시 또 그러면 이거 뭡니까? 부정사로 바꾼다 그러면 역시 접속사 없앴죠. 주어도 없앤다. 왜 주어를 없애는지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립니다. 여태까지는 그냥 계속 주어만 없앴죠. 그럼 역시 이거를 to swim 이렇게 바꾸고요. 그 다음에 in it 하면 안 되죠. 이제는 한 문장, 완전한 한 문장이 됐으니까 한 문장에서는 절대로 했던 말을 반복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뒤에 지워보면요. it이 있지만 안 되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the river is very dangerous to swim in 이렇게 very dangerous to swim in. 이것도요. In order that으로 바꿔볼까요? In order that. 그러면 그는 충분히 나이가 먹지 않았다. 뭐뭐 하기 위하여 he goes to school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요. In order that he sees me. 그런데 여기서는 과거니까 he saw me 이렇게 되겠죠. 그가 나를 보기 위해서 왔다. 예를 들어서 he lived, her mother lived. 죄송합니다. Her mother lived. So로 바꾸면 so she was 과거니까 was 80. 그래서 그의 어머니는 사셨다. 그래서 85세가 열 몇 살? 바보입니다. 85세가 되었다. He grew up. 그래서 so brave soldier가 되었다. So he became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A brave soldier 이렇게 되겠죠. Soldier 발음 느끼하게 합니다. 그죠? I should be happy if로 바꿔볼까요? If I go with you. 내가 너랑 같이 간다면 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로 부사적인 용법은 if, in order that, 그죠? 그 다음에 so 이렇게 세 가지로 주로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접속사를 생략했다고 보시는 게 편할까요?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왜 여기서는 if로 바꿀 때 왜 I라고 이렇게 하세요? 그런데 여기랑 주어가 같으니까 그런 건데요. 그건 의미상의 주어라는 부정사의 주어가 있습니다. 부정사에도요. 문장을 축소해 놓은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부정사에도 주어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보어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한 문장에서는 하나만 쓴다고 그랬죠. 주어가 있을 경우에는 또 주어를 생략하는 거니까 하나만 써야 되니까 그렇게 된 건데 다음 시간에 나오니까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약속드린 바대로 약속드린 바대로 한 방에 정리를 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은 부정사는 문장 내 문장이다. 진짜 모든 문장을, 거의 모든 문장을 축소해 놓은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렇지만 어떤 문장을 축소해 놨냐면 명사절을 축소해 놓은 거고, 형용사절, 즉 관계대명사를 축소해 놓은 거고, 부사절에서도 if, in order that, so 이렇게 축소해 놓은 것이다. 아시겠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다시 한번요. That, if, whether, 의문사 뭐 이런 거. 의문사는 그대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남는다고 그랬죠? 다른 거는 안 하더라도. 그 다음에 형용사는 관계대명사, 그 다음 이거는 그 so, if, in order that. 야, 그러니까 이 쓰임새가 부정사는 어마어마하겠죠? 그런데 어려운 이유가 뭡니까? 어려운 이유가 그 많은 접속사들이 사라져 버렸다는 거죠. 우리는 그것이 우리 말에는 없기 때문에, 부정사가 우리 말에는 없기 때문에 그 말이 사라져 버렸을 때 우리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죠? 자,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죠. 명사적으로 쓰이나 형용사적으로 쓰이나 혹은 부사적으로 쓰였을 때, 땐 여기까지만 제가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까지만. 동사 수식은 빼고요. 자, 그러면 동사 수식만 빼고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어쨌든 명사적으로 쓰이나 형용사적으로 쓰이나 부사적으로 쓰일 때 형용사 수식이나 부사 수식의 경우에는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뭐냐면 첫 번째, 부사, 여러분들이 이제 부정사를 쓴다 할 때 문장 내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건 명사적으로 쓰이는 거죠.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실 수 있다. 두 번째요. 두 번째, 형용사로 쓰나 부사적으로 쓰나, 단 부사적으로 쓸 때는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형용사 수식과 부사 수식일 때만 말씀드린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형용사로 쓰일 때나 부사적으로 쓰일 때, 어쨌든 형용사적으로 쓰인다는 얘기는 명사를 수식할 때, 부사적으로 쓰인다는 얘기는 여기서 형용사랑 부사적으로 수식할 때, 자, 어떤 말을 수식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그런데 명사나 대명사나, 그죠? 명사나 대명사 혹은 형용사 부사일 때 바로 뒤에서 꾸며줄 수 있다. 뭐든지. 그죠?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요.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라고 할 때는 if나 in order that, 뭐뭐 하기 위하여 혹은 so, 그래서 라는 말을 대신할 때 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한 방에 부정사를 정리를 해봤는데 한 방이긴 세 방인데 <laughs> 그렇지만 그래도 이 엄청나게 복잡한 부정사를 이렇게 세 방으로, 한 방에서 또 세 방으로 바로 강사가 꼬리를 내립니다만은 어쨌든 세 방 비슷한 한 방으로 이렇게 줄일 수 있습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로 여러분 마음대로 쓰실 수 있고 어떤 말을, 즉 명사나 대명사, 명사나 대명사나 뭐 거기서 거기니까요. 그 다음에 형용사, 부사를 뒤에서 무조건 꾸밀 수 있고 그 다음에 if나 in order to, in order that, 그 다음에 so 를 줄여서 말할 때 쓸 수 있다 합니다. 자, 어떻습니까? 간단하지요? 다만 다음 시간에 다음 파일에서 부정사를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문장을 줄여서 부정사를 쓸 때 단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게 의미상의 주어라는 것 뿐입니다. 의미상의 주어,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파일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